여러분, 만약 지금 당장 통장에 현금 10억이 꽂힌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잠시 상상해보세요. 당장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여행부터 떠나고 싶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반대로 나만 빼고 주변 모든 사람들이 10억씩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그 순간부터 10억은 더 이상 큰돈처럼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사실 10억은 과거에는 누구나 꿈꾸는 엄청난 자산이었지만 최근 몇 년간 자산 폭등으로 집 한 채만 있어도 10억은 금방 도달할 수 있는 숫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단 하나, 도대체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10억을 만들 수 있느냐? 오늘은 바로 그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평범한 직장인도 10억을 만들 수 있다. 많은 분들이 부자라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루에 수천만 원씩 벌어들이는 사업가, 의사나 변호사 같은 전문직, 혹은 투자로 대박난 사람들. 하지만 놀랍게도 백만장자들 중 70% 이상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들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소비를 철저히 통제하고 종잣돈을 마련해 장기간 투자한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월급이 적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높은 연봉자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검소한 월급쟁이가 더 빨리 자산을 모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소득자는 높은 수입에 맞춰 소비를 늘리기 때문에 저축이 남지 않죠. 반면 소득이 낮은 사람들은 오히려 소비를 더 철저히 관리하고 생활을 계획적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실제로 조사에 따르면 검소한 직장인들이 평균적으로 고소득자보다 순자산이 5배 이상 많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즉, 부자가 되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수입을 극대화하거나 지출을 철저히 통제하는 것. 하지만 수입을 갑자기 몇 배로 늘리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많은 백만장자들이 선택한 길은 후자, 지출 통제와 장기 투자였습니다. 결국 이 단순한 원칙이 평범한 사람도 10억을 만들 수 있게 해준 겁니다. 2부 부자처럼 보이지 말고 진짜 부자가 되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자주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부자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부자처럼 보이고 싶다는 욕망이죠. 우리는 종종 SNS에서 누군가의 명품 가방, 외제차, 해외여행 사진을 보며 와, 저 사람 진짜 잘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통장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부자들의 삶은 다릅니다. 그들은 부자처럼 보이는 걸 오히려 꺼려합니다. 괜히 돈 빌려달라는 사람이 생길까봐 또는 과시적인 소비로 얻는 기쁨보다 투자로 돈이 불어나는 성취감이 훨씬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할인 매장에서 쇼핑하고 자동차는 중고차를 오래 몰고 다니며 집도 꼭 필요한 곳에만 투자할 뿐 실제 생활은 검소하게 유지합니다. 오히려 평범한 동네에서 살며 생활비를 아끼고 남는 돈은 전부 투자에 돌립니다. 반면에 가난한 대중들은 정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남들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해 최신 휴대폰, 고급 아파트, 과도한 사교육, 잦은 외식과 여행에 돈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 저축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어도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다 결국 지출을 줄이지 못합니다. 그 결과 평생 일만 하며 살아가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분명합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소비하는 순간 나의 부는 줄어들고 있다. 반대로 남들이 무시하더라도 묵묵히 자산을 불리는 순간 진짜 부자가 되는 길에 들어선다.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 게 필요합니다. 3부 자녀에게 부를 물려주지 말고 스스로 키우게 하라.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부의 대물림입니다. 내가 열심히 모은 돈을 자식에게 물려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는 이 세대를 넘기기 어렵다라는 말이 있듯 실제로 부모가 힘들게 일군 자산을 자녀가 탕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모의 부 덕분에 이미 풍족하게 자란 아이들은 돈의 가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쉽게 얻은 돈은 쉽게 잃는 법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부자들은 자녀에게 무조건적인 유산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대신 자녀가 스스로 경제력을 키우고 실패를 경험하며 금융지능을 배우도록 유도합니다. 일부 부모들은 상속의 조건을 걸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통장에 일정 금액 이상 저축이 있을 때만 상속이 가능하다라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자녀는 부모의 유산을 받기 위해서라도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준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도 새끼들이 스스로 생존할 수 있도록 어미가 일부러 혹독한 훈련을 시키는 걸 보셨을 겁니다. 어미 새는 새끼를 절벽에서 밀어내기도 하고 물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결국 새끼는 스스로 날개짓을 배우고 헤엄을 배워 살아남습니다. 부모의 진짜 사랑은 자식을 평생 보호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유산은 현금이나 부동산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지혜와 금융 습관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10억이라는 숫자는 결코 특별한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목표가 아니라는 사실. 평범한 직장인이라도 소비를 줄이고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를 멈추고 대신 자산을 꾸준히 모은다면 누구든 도달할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건 화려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종잣돈을 모으고 시간을 아군으로 삼아 자산을 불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만약 10억을 손에 쥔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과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와 성공을 위한 현실적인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